아, 코로나 지겨워 죽겠네. 아, 어디 갈 만한 데 어디 없나?
그러게, 주변에 좋은 데 없어?
아, 놀러 가려면 무조건 바다지.
어?
잘 들어봐. 강렬한 태양빛이 내리쬐는 백사장에서 시원한 바다를 향해서 무조건 그냥 달려가는 거야. 그대로 달려서 바닷속으로 점프를 쫙!
헤이, 추워서 못 들어가.
아, 그래? 아, 그럼 호캉스는 어때? 멋진 인피니티 풀이 있는 호텔을 빌리는 거야. 거기서 호캉스를 즐기는 거지.
아이, 재미없어.
이거 대박이다.
식상해.
야, 여기네.
No, no.
아, 그럼 네가 찾아보든가.
아, 그냥 다 가면 되잖아.
어?
봤지? 그만 이거 가자.
어, 그래.
이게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아.
아, 여기 대박이다 진짜.
아.
어, 이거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무슨 카로 지금? 고마 거제 아이도 볼 거 많다. 그 어디냐면 구조라.
대박인데? 그런 데가 있어?